태국의 재정 운영은 두 개의 축으로 움직입니다. 재무부와 총리실 산하 예산처입니다. 예산처는 예산계획과 편성을 전담하고 재무부는 그 외의 재정 업무를 총괄하는 명확한 역할 분담이 특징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재정책임법이라는 강력한 규율 아래 있습니다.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를 칠십 퍼센트 이하로 제한하는 등 지출과 채무에 대한 구체적인 준칙을 법으로 명시했습니다. 의회는 예산을 삭감할 수는 있지만 새로운 지출 항목을 추가하거나 증액할 수는 없습니다. 재정정책위원회가 수립하는 중기 재정 목표가 매년 예산 편성의 기준이 되며 예비 예산안부터 시민 예산까지 다양한 정보를 공개해 투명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태국의 재정제도는 법적 규율과 제도적 분담을 통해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